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오늘은 삼백십칠 주차 계좌 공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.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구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팔천칠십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제법 좀 내렸습니다. 코스피도 좀 내리긴 했는데 이제 제 주식들이 좀 더 많이 내렸어요. 금융주들이 이번 주에 좀 안 좋았죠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일 번 계좌 지금까지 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구백만 원 정도, 어, 지난주보다 좀 내렸고요. 해외 주식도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이 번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칠백구십만 원 정도. 어, 에볼루션도 지난주보다 좀 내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백삼십만 원 정도. 이것도 지난주보다 좀 내렸네요. 엑셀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삼백십칠 주차까지 왔고요. 삼백십칠 주차 현재 예금계좌 지금까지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칠천구백사십육 원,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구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팔천칠십삼만 이천백오십삼 원, 해외 주식 지금까지 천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천육백구십팔만 칠천팔백구십육 원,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백삼십만 구천구백사십삼 원, 합계는 지금까지 이억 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삼억 천구백십이만 칠천구백삼십팔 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일억 삼백십이만 칠천구백삼십팔 원입니다. 예, 삼백십사 주차를 마지막으로 지-, 이제 한 달에 삼백만 원씩, 어, 추가 입금은 하지 않고 있고요. 예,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난주보다 제법 좀 내려갔습니다. 확 내려갔어요. 예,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